인권, 정의, 평화를 지향하고 국민과 소통하는 방송 씨엔엔 이십일 방송. 씨엔엔 이십일 방송은 지오그룹, 삼일운동 유네스코 등재 국회기념재단, 대동문화재단과 함께합니다. 한발빠른 뉴스 채널, 세상을 바꾸는 힘, 씨엔엔 이십일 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삼삼, 삼월 삼일이죠. 어, 모든 어, 만물들이 샘솟듯 기쁨으로 일어난 것 같습니다. 봄은 영어로 말하면 스프링입니다. 스프링은 용수처럼 튀어나온 것처럼 예, 봄이 이렇게 샘솟는 하늘에요. 초중고 학생들도 모든 학생들 지금 개학을 하고 대학 캠퍼스에도 모처럼 어, 활기찬 우리 새내기들의 예, 손짓 발짓들이 예, 캠퍼스의 봄을 불러일으키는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함께 예, 코로나십구를 이겨내는 희망찬 이십일 년 예, 봄이 되기를 바라면서요. 어, 바로 새 봄에 벌이는 나주 시민광장 시사광장 백다래 대표와 함께 다시 오늘 호흡을 맞춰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보름 만에 뵙네요.
안녕하십니까? 예. 네, 보름.
네, 예.
보름 잘 지내셨죠?
<laughs> 네, 보름 잘, 예, 오곡밥 먹었습니다.
<laughs> 예. 예, 오늘 지금, 음, 두 가지 뉴스로 이렇게 스튜디오를 찾아오셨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어, 나주의 기자협회가 새로 태동되었다라고 하는 뉴스고요.
음, 네, 네.
두 번째는 굉장히 아주 훈훈한, 어, 뉴스인데요. 뭐, 뭐 아, 비판.
그러나 비판이 많은.
<laughs> 뭔가 또 비판이 있습니다.
<laughs> 네, 비판이 많은. 네.
먼저 나주 기자협회 소식 한번 전해주시죠.
네, 예. 엄밀, 어, 엄밀히 기자협회가 아니고요. 나주 언론인협회를, 어, 아, 이 지금 임의단체로 일단은 저 구성을 했습니다.
법인체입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아, 지역, 우리 나주 지역에,
우리 광주는 해당 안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죠. 예, 예, 예.
현재는, 네. 그 나주 지역에 유독 언론인이 많다는 이야기들이 있어요. 총 한 뭐 이백여 명이 그 나주시청에만 등록된 뭐 언론인, 언론사가 이백 개인지 언론인이 이백 명인지 뭐 그 정도로 이제 다소 이렇게 좀 냉소적인 에, 뭐, 저 눈초리로 바라볼 정도로.
어, 음, 언론인협회죠?
네. 그래서 이제, 예, 그러나 그 언론사나 언론인이 그렇게 많은 것과는 상관없이 지역의 언론들이 또, 어, 그다지, 어, 뭐 제 역할을 못한다 또는 뭐 신뢰받지 못한다라는 비난도 참 많아요.
언론인협회.
예, 그 특히 이제 언론의 기본 역할인 비판의 역할, 그 다음에 감시의 역할, 그 다음에 공론회장을 만들어내는 어떤 그런 역할들을 사실상 거의 못하고 있는 거에 대한 비판이 굉장히 시민사회에 많은데, 어쨌든 이제 이번에 그 요새 인터넷이 대세지 않습니까?
네.
인터넷 신문사들이 다섯 군데가 모여서 언론, 네?
거기가 주축이 됐네요? 거기 우리 인터넷 신문사들이 주축이 돼서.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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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인터넷 신문사 대표들이 어, 일단 만나서 언론인 협회를 만들었습니다. 네, 근데, 어, 들어갔습니다.
음. 세계중심 나주뉴스도 거기에 지금 들어갔습니다.
네, 제안을 받고 들어갔고요.
예.
근데 이제, 뭐, <laughs> 근데 이제 언론인 협회가 나주에서 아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그런 언론인으로서, 언론사로서 기능을 제대로 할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이렇게 좀 그 구심점이 없던 어, 상황에서 또 공론회장을 만들 만한 어떤 그 언론사 간의 협력이 안 되고 있는 상황에서 그런 단체가 등록을 좀 한 거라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네, 좋은 소식 겸해서 일단 좀 알려드렸습니다.
빠지면 안 되겠죠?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나주 언론인협회가 결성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소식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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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세계중심 나주뉴스가 이렇게 이제 함께 인터넷 신문사들이 이렇게 주축이 되어가지고 하는데, 지금 언론인협회 그러면 총 몇 개 정도가 지금 다섯 군데,
네, 네, 네. 음, 네. 다섯 군데. 아니, 더 인터넷 신문을 운영하는 데가 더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예, 예, 계속 기사를 좀 꾸준히 내고, 어, 하는 이제, 어, 신문사 중심으로 이렇게 뭉쳤습니다.
지면뉴스는 안 들어갔네요. 음. 인터넷 언론인협회가 더 정확할 것 같은데.
음, 근데 굳이 인터넷을 구분시키지 말자 그래가지고, 그냥 언론인 협회로, 예.
음. 아, 그러면 이제 지면 뉴스도 향후 들어올 수도 있, 있는.
예, 그렇죠. 이제 다들 그런 이제 구상을 갖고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니, 뭐, 협회가 이렇게 자생적으로 이렇게 발생된다는 건 좋은 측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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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어떤 단체적인 한 목소리로 또 낼 수가 있고요.
음, 네. 서로도 정보도 공유를 하고요. 예, 예.
예, 예.
그러기로 했습니다.
음,
그다음에 또 지역의 현안에 대한 각 신문사의 어떤 시각의 차이나 이런 것들도 서로 좀 인정하고 또 공유하면서 조금 더 시민들에게는 공익적 어떤 역할을 하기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나주 언론인협회와 저희 방송 간의 또 엠오유 체결도 한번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러, 그러시죠. 예, 예, 예.
예. 자, 두 번째 소식은 굉장히 좋은 뉴스로 가져오셨는데, 저는 여기서 좋은 뉴스로만 훈훈하게 이렇게, 어, 오늘은 거의 뭐 홍보 뉴스로 이렇게 했다라고 했는데 뭔가 또 이렇게 있군요.
네, 네. <laughs> 그죠? 예, 예. 어, 생각하셨어요? 네. 음, 그, 이제, 네네.
나주시가 예, 도내 최초로 대학 진학 축하금을 준다라고 하는 훈훈한 뉴스입니다.
예.
일 인당 오십만 원인데요. 이 배경 한번 말씀해 주시죠.
전체, 대학 진학자 전체에게요.
예.
이제 이, <clears throat> 이게, 어, 이제 지금 도내 최초로, 예, 타이틀은 지금, 예, 몇 군데 지금 보도를, 예, 보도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쓴 기사들을 보면, 이제 전라남도는 도내에서 최초로 나주시가, 아, 대학교를 진학하는, 아, 대학생 전원에게 축하금 형식으로, 어, 지역 상품권 오십만 원을 지급하는 것으로, 어, 조례가 통과가 이제 됐다는 보도를 냈습니다.
도내 최초 지역 지자체 중.
이제, 어, 이게 근데 지금 어, 상당히 논쟁적이 됐습니다.
음.
이제, 예, 예.
왜요?
그러니까 이제 얼핏 뭐, 어, 돈을 학생들에게 좀 좋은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어제부터 보도 자료가 에스엔에스에 올라오자마자 굉장히 강한 반발이, 일부 있었는데 그게 아니고 일단은 이제 일종의 차별로 보는 시각이죠.
음. 안 받겠다 다는 겁니까? 예.
예, 뭐냐면 그 일단 대학생 대학교를 진학하는 사람들에게만 오십만 원의 축하금을 준다는 거에 대해서 그러면 고등학교만 졸업한 그 학생들에게는 그 일종의 차별이 되지 않냐 이런 이야기죠.
음. 예. 음.
근데 이게 애초에 그 강 시장의 공약은 그 대학교 입학금을 전액 장학금으로 주려고 공약을 했었는데 이것이 이제 좀 추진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법과 또 중앙정부의 어떤 좀 규제에 좀 걸렸던 모양이에요.
예. 예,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이제 특- 저 입학금을 장학금으로 주지 못하고 이게 이제 수정되고 수정되는 과정에서 이제 오십만 원 축하금으로 이렇게 이제 나주 상품권으로 지급이 되는 걸로 됐는데 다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러면 이제 이거에 대해 반발한 사람이 이게 일종의 차별이다.
네, 예. 대학 진학 축하금이.
학력주의를 조장하는 거다. 어, 학력주의 조장은 사실 지금 지방 소멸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작은 중소도시들의 경우는 오히려 인재를 유출하는 것을 촉진할 뿐만 아니라 아까 차별은 기본이고 지방 소멸을 촉진하는 결과가 있고 그 다음에 오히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지역 인근에 남아서 우리 청년들로 살 확률이 많은 이런 청년들에게는 어, 상대적 박탈감뿐만 아니라 실질적인 그런 청년들의 지원을 통해서 어, 지역 정착을 축하를 해야 되는데, 즉 이거는 그런 면에서도 실익이 없지 않냐 이렇게 해서 지금 이거는 차별 정책이고 학력주의 정책이고 지방 살리기가 아니라 오히려 지방을 좀 더, 더 악화시키는 결과를 가져올 것이라는 것 때문에 댓글 투쟁들이 지금 상당히 <laughs> 예, 이걸 반발하는 시민들 중에 진보적인 시민들의 댓글 투쟁이 상당히 지금 그 강하고요.
음. 음. 자, 그러면, 예, 예. 댓글 투쟁. 예.
아마 내일 일 차적으로 지역 청년, 나주 지역 청년 인재를 보호하기 위한 뭐 시민연대 이런 가칭 단체를 만들어서 시위도 좀, 이런 시위도 좀 할 것으로 이렇게 좀 보입니다.
예, 예, 예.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예. 그러면은 지금, 어, 나주 지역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거나 검정고시입니까?
네. 네네네. 네, 그렇죠.
그 출신, 출신이 한정이 되는 거죠.
부모가, 부모가 일 년 이상 거주해야 되고. 예.
부모가 일 년 이상 거주해야 되고, 그리고 나서 또, 어, 혹인이 아니라 밑이죠.
예, 예, 예.
밑, 그리고 나주 지역이죠.
네. 예. 네.
광주에서는 해당 안 되죠.
그러죠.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부모가,
네, 네. 광주 지역에 고등학교도 다녀야 되고 부모가 거주를 해야 되죠. 일 년 이상. 그러니까 광주에서 유학 온 케이스는 아니겠죠.
아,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해주십시오.
예. 네.
부모가 나주에서 일 년 이상 살고, 그리고 학생은 어디?
네. 네.
부모의 자녀가 지금,
아니, 학생은 당연히 나주에서 고등학교를 나와야 되는 것이고, 당연히, 예.
그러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그러죠.
음, 광주 지역은 안 되죠.
어, 그렇죠. 예, 나주 지역에서 이제 고등학교를 나오고 부모가 거주를 일 년 이상 하고 학교를 축하하고 줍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이거를 차별과 상대적 박탈 정책이라고 주장하는 분들은, 어, 어, 고등학교가 대학 입학생에게는 축하금을 주고 고등학교 졸업해서 사회로 진출하는 이제 아이들에게는, 청년들에게는 사회 진출 축하금을 정착 뭐 금, 금이든 축하금이든 그들도 사회로 들어가는 건 하나의 축하를 받을 일이기 때문에 공평하게 아, 축하금 줘야 되지 않냐라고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예.
근데 사실 이제 그 강, 가, 예, 강, 예, 강 시장의 이제 교육 정책은 이제 이것도 최근에 문제가 됐지만 사실 지금 제가 작년, 재작년 수업도 계속 문제 제기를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지금 나주시의 그 교육진흥원이 있거든요.
예. 비용이 만만치가 않을 텐데요, 전체적으로. 예. 예.
여기 장학금을 매년 지급하는데 이제 그 이사장은 이제 현 강행규 시장이고요. 그런데 지금 이게 문제가 되는 게 서울대, 그 다음에 의대, 그 다음에 아, 저 카이스트, 뭐 이런 이제 특수 이제 이공계 대학 이런 경우에만 어, 이 축하금을 이백오십만 원 장학금을 주고, 예, 지역 동신대라든가 뭐 일반대의 경우, 경우, 그러니까 아니 동신대, 지역의 동신대나 나주대학 내지는 그 시설에 있는 아동들이 대학을 가잖아요.
일 인당. 예.
그럴 경우에는 백이십만 원만 줘요.
음.
그래서 이거는 결과적으로 어, 이 학벌주의를 조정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또 특히 어, 서울 지역에 있는 좋은 대학을 소위 말하면 가는 경우에 아, 걔네들이 지역에 기여할 일은 거의 없거든요.
음. 인서울에 대한. 음.
어, 그런 애들은 서울에서 정착하거나 수도권에 정착하지, 어, 그 애들이 지역에 와서 의사하고 간호원하고 뭐 약사하고 뭐, 물론 간호원 약사는 또 지원 대상에서 빠졌더라고요.
음.
의사를 나중에 와서 하진 않거든요. 아시다시피 그런 인재들일수록 서울에서 거주하고 내려오지 않는데 굳이 그런 아이들에게 장학금을 두 배로 주면서 또 학벌주의를 조장하는 어떤 이런 효과를 주면서 결국 청년 인재가 빠져나가는 데 따른 지방 소멸의 문제를 가장 심각하게 겪고 있는 나주시 경우에 결국은 이 역행하는 정책을 지금 교육정책을 쓰고 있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이걸 제가 이제 뭐 신문으로도 쓰고 에스에서도 하소연하고 호소하고 그랬는데, 비판하고 그랬는데, 그 결과로 결국은 작년에 인권위가 이 제도를 바꾸라고 이렇게 권고를 내렸습니다.
네. 아, 어떻게 해요?
그런데 그렇죠.
어떻게 바꿔요?
그러니까 특혜 소지가 있는 거, 그러니까 특, 학벌주의를 조장하는, 그러니까 특정 대학에 더 돈을 주는 것은 이제 불평등하고 불공정하고 차별적인 것이기 때문에 개선하라고 했다는데 금년에 결국은 그거 개선하지 않고 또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이런, 예, 예.
뭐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강행규 시장이 지방 소멸의 위험성을 가장 높게 갖고 있는 이 수장으로서 교육 정책이 미치는 여정, 여파를 전혀 고려하지 않고 오히려 역행하는 정책을 연달아서 씀으로써 이번에 같은 경우도 어, 주민들의, 시민들의 좀 반발을 어, 가져온 게 아닌가.
반발이 상당히 좀 많습니까?
많습니다. 네네.
예, 그걸 고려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네네네네.
그 향후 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 극히 그 사실 전통적인 동기부여 차원이지 않습니까?
네. 오래된 관행이죠.
전통적인, 예, 그러죠.
예, 예.
전통적인 거죠. 어디에 뭐 이제 지역의, 지역의 이름을 낸다고 하는 측면에서 어디에 뭐 이렇게 한다, 이렇게 하는 건데, 예, 사실 좀 변화된 시대에 어떻게 본다라면 이제 공동체의 주인이 사실 또 공동체지 않습니까?
프라카드 걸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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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 맞죠. 음. 예, 예.
그래서 함께 나아가는 시점에서 본다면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해요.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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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주교육진흥재단이죠. 우리 그 도로변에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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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사장은 당연히 이제 뭐 해당 지자체장이 보통 진흥재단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예, 예, 예. 지자체장이고, 네. 네, 예,
이런 그 점에서 그 향후에 그 운영위원이라든가 좀 이사들이란가 실제적으로 이렇게 소통이 될 수 있는 분들이 목소리를 낼 수 있는 분들이 좀 들어가 있으면 구성진에 들어가 있으면 어떻습니까?
네. 일단은 이제 인권위가 공고를 했다고 하니까요. 물론 제가 이천십팔 년도에, 이천십구 년도에 맨 먼저 문제 제기를 에스엔에스 했고, 작년도에는 기사를 썼습니다. 여전히 개선되지 않고 있는 거에 대해서. 그, 그 결과적으로 인권위가 이제 결국 이제 문제 제기를 해서 개선 공고를 한 것 같은데 아직 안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 좀 이번 기회에 이번 이 교육 정책이 현재 나주시가 어, 안고 있는 문제와 역행하는 부정적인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라 다시 한번 지금 제가 뭐 또 기사를 내고 우리 지역 시민들에게 공론의 장을 지금 제공하려고 하는데요. 일단 인권위가 이제 그런 어, 공고를 내렸다고 하니까 다시 한번 올해 나주시가 계속 이런 식으로 가는지 한번 보고요.
예, 예. 예. 예, 예.
어, 또, 어, 여론 또 화를 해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지금 이것은 이제 거의 결정된 거죠? 뉴스, 예.
이거, 이거는 조례가, 그래서 오늘 그 제가 일부 시의원들하고 통화를 했습니다.
예, 그러죠.
그랬더니 이제 이게 반발이 많고, 뭐 어제 뭐 전화통이 불타, 불통났다 그래요. 그 본인들도 이 조례를 제정할 때 이런 반발을 예상을 했답니다. 이제 그런데 어떤 이유에선지 결국은 이렇게 통과가 된 건데, 그래서 조만간 전체 고등학교 졸업생들에게 또 지급하는 또 조례를 또 만들 계획이라고 하니까 <laughs> 좀 일을, 예, 참 비효율적이고 소모적으로 하고 있다.
아, 저 의원들이, 예. 아, 의원.
이제 네네.
그건 맞습니다. 아, 이제 의원들이 좀 답답하네요.
네, 네네네.
저 지금 방송하면서 의원들 질책하는 것은 지금 처음입니다. 아니, 답답합니다.
네, 네네.
지금 대표님 말씀처럼 좀 비효율적으로 일을 하는 것 같아서, 아, 정말 그 뭡니까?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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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회 진출 장학금, 아니, 이 용어부터 기분이 좋은데요. 예, 용어부터 기분이 좋은데, 음,
그렇죠. 네, 네. 대학생들은 또 대학생이기도 하지만 성인으로서 사회 진출이니까 그냥 이렇게 명칭을 어, 사회 진출 축하 자금으로 해서 주면 대학 가는 애들이나 가지 않거나 못하거나 한 애들도 다 좋은 건데 철저히 대학을 기준으로 이렇게 서열을 세우고 어떤 그 또 평가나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아주 고질적인 관행들이 그 사라지지 않는데 저는 이게 지금 서울에 있는 뭐 이거 지역도 아니고 나주같이 지방 위험, 아, 소멸 위험 도시에 처해 있는 경우는 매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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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시장님 좋은 대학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서울에 있는 대학을 시장님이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글쎄 그래서 오늘 아까 에스엔에스 보니까 어, 아주시장님이 서, 좋은 대학을 나오신 나오셔서 그러신 거죠?
<laughs>
라고 누가 또 댓글을 달았던데
아이고, 아, 그 우리는 거기까지는 말 안 합니다.
아, 또 아이고, 예.
네. 그런데 아무튼 그 이 지방의 청년 정책, 교육 정책은 어, 굉장히 일차적인 그, 어, 주요 정책이 되어야 되고 그 기준은 지방의 인재 유출을 막고 네, 지방 소멸을 예, 막는, 완화시키는 그런 기준이 돼야 되는데, 아, 심지어는 중앙정부는 엊그제 보니까 이 지방 소멸을 막기 위한 하나의 방안으로서 지방대학의 역량을 강화시키고 또 지역 지자체가 지방대학과의 관계를 협력적으로 만들어서 여러 가지 또 협력적 정책을 만들어내라고 하는데, 어, 나주시의 시장님이 워낙 그 원칙과 기준이 좀 약한 행정을 일관되게 해오시다 보니까 이번 이런 정책들도 나주시 의원들하고 좀 더 신중하지 못했, 못한 그런 어떤 공약을 지키기 위한, 예, 자기 성과에 좀 너무 연연한 결과가 이렇게 모호하게 입학 뭐 축하금 식으로 이렇게 명분도 실리도 없는, 예, 이런 게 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예. 예. 조금, 예. 예. 음. 예. 이제 사실 대상자는 좋을 수 있어요.
네, 네.
동기부여 차원에서. 사실 대상자는 좋겠죠. 근데 이제 저는 집행부 견제를 잘 못하는 게 시의회, 예.
글쎄, 오십, 오, 오십만, 오십만 원 받아서 대학생들이 무슨 저기 동기부여가 되겠습니까?
예. 예.
뭐, 그 나주사랑 상품권 주면 이제 엄마가 생활비 쓰고 할 것 같고, 어, 뭐 축하하는 의미에서 피자 한 판 먹고 뭐, 뭐 통닭 먹을지는 모르겠는데, 사실 그런 교육 정책은 대단히 백년대계적 시야, 안목과 그 다음에 지금 가장 불공정, 불평등, 양극화를 매개하는 것이 교육 정책인데, 차별이라고 하는 부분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어, 교육 정책은 그렇게 쉽게, 아, 결정하는 게 아니다.
예. 음.
아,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저는.
예.
네.
예, 알겠습니다. 뭐, 여러모로, 뭐, 그, 시장님도 참 하기 힘드실 것 같아요. 이렇게 방송에서. <laughs> 아니, 뭐, 걸, 원래 그래요.
네. 원래 시장님이 되면, 예, 총알을, 총알을 늘 맞을 각오하고, 네.
예, 그렇습니다. 아니, 정말 이게, 이게, 이게 건전한 게 좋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서 저는 오늘은 조금, 아니, 시장님 할 도리를 하셨어요.
네. 네.
조금만 더 보완하시면 되고요.
네. 네.
저는 집행부를 견제를 잘 못한 시의회 오늘 하한가, 예, 시장님도 하한가.
예. 네.
예, 좀 이런 그런 부분 보고요. 오늘 지금 오늘 뉴스 중에 어, 나주 언론인협회는 오늘 상한가로 오늘 제가 이렇게, 예, 뭐 뉴스, 어, 김현정 뉴스에 뭐 상한가 하한가가 나와서 거기에 키워드를 가지고 뉴스, 뉴, <laughs> 발음이 저도 잘 안, 뉴스쇼, 예, 뉴스쇼 아침에 하죠.
음. 음. <laughs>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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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요? 네. 김현정 뉴스, 뉴스 쇼요? 뉴, 뉴, 뉴스 쇼요? 예, 아. 그 상한가 한가가 있습니까?
예, 상한가 하한가가 있는데, 예, 우리가 또 김현정 뉴스를 또 홍보해 버렸는데, 아이고, 웬만하면 홍보 안 하려고 하는데, 거기는 아, 알아서도 잘 되니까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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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무튼 씨엔엔 이십일, 어, 오늘 방송, 어, 시민광장은 백다래 대표님과 함께 했는데요.
네네. 네.
어, 나주 언론인협회가 이렇게 인터넷 뉴스를 한 다섯 개 언론사를 주축으로 결성됐다라고 하는 소식이고요.
네.
나주시 도내 최초, 관내 최초 대학, 어, 진학, 어, 축하금을 이렇게 마련한다라고 했는데, 또 주민들과 또 시민 여론들은, 어, 다른 우리 편파적인 거다. 올해 대학 진학하지 못하고 바로 고등학교에 바로 사회에 진출하는 그런 친구들을 위한, 어, 좀 배려, 좀 소외된 감에 대한 배려가 있었으면 더 좋았지 않겠냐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 또 청취자 여러분들의 또 여론을 듣는 순서를 갖겠습니다.
음.
많은 시청 바랍니다.
그, 네네.
예.
그 이제 교육의 문제, 교육 현장의 문제, 교육 정책의 문제는 정말 가장 서럽고 가장 차별을 절실하게 느끼게 되는 어떤 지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교육 정책만큼은 정말 그 어떤 정책보다 신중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백 년 대계를 바라볼 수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어떤 상대적 박탈이나 상처나 억울함이 없도록 해주는 어, 그런 그 배려와 신중함이 굉장히 많이 반영돼야 될 게 교육 정책입니다.
네.
그런 면에서 어, 다시 한번 이후에 그 나주시의 교육 정책이 이런 부분들에 더 많은 또 비중을 두고 추진해야 되는 게 아닌가. 쉽게 쉽게 남들이 하니까 나도 하고, 어, 또 관행적으로 했으니까 하고, 이런 부분들은 시대에도 맞지 않지만 정의나 공정에도 가장 많이 어, 위반, 위배되는 것이기 때문에 예, 이후에 좀 많이 고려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두 가지 소식으로, 예, 백다래 대표와 시민광장 보내드렸습니다.
예.
청취자 여러분, 새봄, 예, 새롭게 다시 한번 시작하는 코로나십구 극복의 봄이 되길 기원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지금까지 보도 제작의 김주석, 진행의 저는 임영이었습니다.